얘기를 하는 문화가 익숙치 않으시죠? 네. 여러분들 오페라에서 이렇게 오페라 아리아가 유명해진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크 시대, 르네상스 시대에 오페라 극장이 제일 처음 생겼는데 가장 처음 생긴 곳이 프랑스의 베르사유하고 이탈리아의 베네치아였습니다. 근데 당시에 처음에 오페라 극장을 막 귀족들이 돈을 막 투자를 해가지고 막 만들었어요. 근데 그 극장에서 그걸 막 만들어서 처음에 운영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극장 예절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오페라 극장에서 그냥 요렇듯 살롱 음악회를 하듯이 모이셔가지고 밥도 먹고 술도 마시면서 서로 이제 자기 사업 얘기하면서 음악도 듣고 뭐 요런 형태의 처음에 오페라 극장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오페라가 매회 거듭 하다 보면 오페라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독창도 있고 합창도 있고 무용도 있고 하는데 유독 독창만이 매번 캐스팅이 바뀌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노래를 엉망진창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자연히 아, 오늘은 누가 나왔대더라. 오늘은 까루소가 나왔대더라. 다음 주에는 뭐가 나왔대더라. 왜냐하면 매번 같은 오페라를 와서 밥 먹으면서 사람들하고 매번 똑같은 오페라를 듣다 보니까 자연히 관심이 그냥 그런 대로 이렇게 쏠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노래 잘하는 싱어들을 영웅으로 만들면서 오페라의 아리아가 그렇게 유명해졌습니다. 지금 같으면 예술의 전당에 가서 커피 마시면서 옆 사람이랑 얘기를 하면서 오페라를 관람한다? 요거는 이제 생각도 못하는 일이죠. 근데 초창기의 극장의 모습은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앉아 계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그런 르네상스 시대의 초창기 오페라 극장의 그런 공연을 공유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요. 다음 순서 진행하기 전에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다음 순서는 좀 특별한 순서예요. 그래서 여기 오늘 반주를 맡아주신 피아니스트 백동현 씨가 곡을 썼습니다. 제목은 연민가라는 곡이고요. 작사를 제가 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연히 제가 예전에 써놨던 편지를 발췌를 해가지고 편지에서 서로 이거 내용이 좋은데? 이렇게 하면서 글이 되고 또 그거를 가사로 개사를 하고 거기다 음을 붙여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떨지 오늘 세계 초연, 세상 초연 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이고요. 박수 한번.